주탑 시공법의 종류에 뭐가 있냐? 이 주탑은요, 높이가 백에서 이백 미터 되는 거예요. 네, 좁은 데 지어라. 좁은 데 지어. 그래서 주탑을 가설하는, 어, 주탑, 이거 우리가 고교각, 고교각이라는 이걸. 예, 고교각. 주탑 교각 맞지? 고교각 시공법이다. 이런 얘기입니다. 예. 이 주탑의 시공 방법은 고교각인데, 이거에는 slip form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에스씨에프라는 게 있고, 헤비 리프트 공법이라는 게 있어요. 그래서 내가 이걸 열심히 하라는 거예요. 근데 사실은 이 에스씨에프가 에스씨에프라고 나진 않았지만 하여튼 좌우지간 이게 시험지에 났다. 얘기입니다. 옛날에 말이죠. 고교각 시공법이 두 번 났습니다. 근데 이때 에프씨엠을 쓴 사람이 많아요. 그러면 빵점 맞는 거예요. 예?